밤에 새벽에 비가 많이 왔어요. 간헐적으로 폭우가 왔어요. 오다가 쉬다가 오다가 쉬다가 계속 그렇게 했었는데 어, 지금 바깥이 말짱한 걸로 봐서는 뭐 별 이상은 없습니다. 대문 밖에 이렇게 심어놨던 꽃들도 지금 잘 폈죠. 금계국이 잘 폈어요. 그리고 나리꽃도. 나리꽃이 또 저렇게 키가 작게 피니까 너무 좋은데 키가 크면 휘청휘청 해갖고 비 오면 쓰러질 수 있고 하거든요. 저렇게 피면 좋아요. 일부러 꽃을 작게 키우기 위해서 키도 많이 잘라주거든요. 음, 괜찮은 것 같고 집주위도 괜찮습니다. 장미는 벌써 이렇게 지려고 하네요. 오래 안 가네 이 꽃이. 그래서 저기 줄장미가 더 오래 가나? 줄장미를 키워야 되나? 얘가, 얘도 줄장미나 마찬가지죠. 조금 사이즈가 큰 줄장미예요. 꽃이, 꽃 자체가. 좀 잘 자란 꽃도 있긴 있는데 그걸 좀 잘라서 삽목해 볼까? 이렇게 놓으면 나는 꽃이 떨어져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쁘더라고요. 우리가 밥에다가 반찬에다가 깨뿌리듯이. 괜찮지 않나요? <laughs> 뒤로 한번 가볼까? 어떤가? 어, 얘네들은 비 많이 맞아도 괜찮았나? 음, 괜찮네, 괜찮아. 여기 뒤에는 여기 창고 지붕이 있으니까 여기 처마가 있으니까 이렇게 비를 덜 맞아서 괜찮네요. 패이지 않았네. 그래 그래, 잘 자라라. 아, 우리 집에 올해 달팽이가 그렇게 많아요. 물론 뭐 공해가 없어서 그렇긴 하지만 너무 많으니까 쟤네들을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음, 나리꽃들도 그렇게 봐서도 안 쓰러졌네. 그래도 애들이 꽃이 다 안 쓰러졌네. 아, 금계국은 조금씩 쓰러진 애들도 있다. 어, 오, 샤스타 데이지 쓰러졌어요. 아, 진작 묶어줄걸. 꼿꼿하게 잘 있길래 뒀는데 묶어줘야겠어요. 나리꽃은 몸통이 튼튼하니까 괜찮은데 쟤네들은 아무래도 몸이 날씬하잖아요, 너무. <laughs> 캐모마일 다 쓰러졌네요, 앞으로. 음, 일단 샤스타 데이지나 올려줘야겠어요. 비가 많이 오면은 물론 뭐 이런 거 채소나 풀 다 어, 그거 좋은데 풀이 특히 많이 <laughs> 빨리 크니까 그거는 좀 그래요. 오늘 오이 봐요. 오이 하나 따야겠어요. 먹어야지. 음, 오늘의 아침입니다.